막강한 역할 강문경, MBN의 대규모 프로젝트 무명 전설 총괄 디렉터로 확정되다. 여가수의 연예계 새로운 위상과 충격적인 결정의 전말이 드러나다. 서문 트로트계의 지각 변동 강문경, 새로운 위치에 서다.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한 인물 때문에 크게 들썩이고 있습니다. 바로 강문경이 MBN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대형 오디션 프로그램 별표 별표 무명 전설 별표 별표의 마스터, 즉 심사위원으로 공식 합류했다는 소식입니다. 수많은 실력파 가수들 중 왜 강문경이었을까? 그가 이 프로그램의 완벽한 멘토로 불리는 진짜 이유, 그리고 이 충격적인 결정의 전말이 트로트계에 던지는 메시지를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PART 1 이름 속에 숨겨진 필연적인 선택. 10년 무명 시절이라는 강력한 서사. 강문경이 무명 전설의 마스터로 발탁된 비밀은 프로그램의 이름, 별표 별표 무명에서 전설로 별표 별표라는 문구 안에 숨어 있습니다. 이는 강문경 자신이 직접 걸어온 드라마틱한 인생 스토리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별표 별표 10년 별표 별표이라는 숫자입니다. 이 10년은 그가 2014년 정식 데뷔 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무명의 시간을 꼬박 견뎌낸 세월입니다. 어린 시절, 판소리 영재, 2014년 트로트 가수로 데뷔, 2020년 인생을 바꾼 트로트의 신이 떴다 2분 우승, 최근 현역가왕 2분 탑 7 등극. 이 모든 여정을 거쳐 이제는 참가자를 심사하는 마스터의 자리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10년이라는 긴 무명의 시간을 버텨내고 마침내 2020년 우승을 차지하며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이 드라마 같은 반전이 바로 강문경을 설명하는 가장 강력한 스토리이자 그를 완벽한 멘토로 만들어준 최고의 자산입니다. 두 판소리 뿌리가 만든 독보적인 권위. 강문경 노래의 뿌리는 어릴 때부터 다져온 판소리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 탄탄한 소리 덕분에 트로트 특유의 한과 꺾는 맛을 독보적으로 표현해낼 수 있었고, 이는 그의 음악적 클래스를 증명하는 진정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참가자 시절부터 우승과 탑7을 섭렵하며 스스로 증명해낸 실력과 권위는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심사위원으로서의 자격이 충분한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PART 2 참가자에서 심사위원으로 유일무이한 경험. 1 오디션 프로그램의 모든 역할 경험. 강문경이 마스터로 합류했다는 것은 무명전설 프로그램과 참가자들에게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의 커리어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겪을 수 있는 모든 역할을 다 해본 유일무이한 경험의 소유자임을 보여줍니다. 트로트의 신이 떴다. 참가자로 우승. 현역가왕, 참가자로 탑7. 무명전설, 별표 별표 심사위원, 마스터, 별표 별표으로 합류. 2. 강문경표 멘토십의 세 가지 축. 강문경표 멘토십은 세 가지 축으로 구성되어 참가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것입니다. 깊은 공감 능력. 10년의 기약 없는 무명 시절을 겪었기 때문에 나오는 누구보다 깊은 참가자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공감 능력입니다. 이는 마음관리법부터 시작하여 참가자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실질적인 노하우, 두 번의 대형 오디션을 정복하며 체득한 치열한 경쟁에서 이기는 실질적인 노하우를 전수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인간미, 평소 팬들에게 보여주는 특유의 유쾌함과 따뜻한 인간미가 합쳐져 참가자들이 기댈 수 있는 완벽한 멘토가 될 것입니다. 강문경의 마스터 철학, 공감과 권위가 결합된 무명 전설의 완성. 여러분, 강문경님의 MBN 대형 오디션 무명 전설 마스터 합류 소식은 단순한 캐스팅 발표를 넘어 트로트 오디션 역사상 가장 드라마틱하고 완벽한 멘토 조합의 탄생을 예고합니다. 그의 10년 무명 시절과 두 번의 오디션 정복 경험은 별표 별표 참가자에서 심사위원으로 별표 별표라는 오디션의 궁극적인 서사를 온몸으로 체화한 유일무이한 자산입니다. 이제 강문경님이 마스터로서 제시할 별표 별표 공감과 권위가 결합된 멘토 철학 별표 별표과 그것이 무명 전설에 미칠 영향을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Sparkling Heart 1.
10년의 공감 능력, 심사위원석의 따뜻한 눈물. 강문경님의 마스터 합류는 참가자들에게 별표 별표 정서적 안전지대 별표 별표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기존의 심사위원들과 차별화됩니다. 진정한 마음관리법 전수, 그가 10년간 겪은 기약 없는 기다림, 생활고, 무대에서의 좌절 등의 경험은 참가자들이 무대 뒤에서 겪는 불안감과 절망감을 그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게 합니다. 그는 단순한 비판이 아닌 별표 별표 그 마음 잘 안다 별표 별표는 진심이 담긴 공감으로 참가자들의 별표 별표 마음 관리법과 멘탈 케어 별표 별표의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눈높이 피드백의 힘. 강문경님은 참가자들의 별표 별표 간절함 별표 별표를 존중하며 피드백을 제공할 것입니다. 별표 별표 이 무대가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 별표 별표는 절실함을 알기에 그의 평가는 비록 날카로울지라도 별표 별표 애정 어린 조언 별표 별표로 받아들여질 것입니다. 그의 심사평에는 따뜻한 눈물과 응원이 함께 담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Trophy 2.
판소리의 뿌리와 오디션 정복의 권위.
강문경님의 별표 별표 실력과 권위 별표 별표는 그의 별표 별표 멘토십 별표 별표의 무게를 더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독보적인 소리 분석 능력, 어린 시절부터 다져온 별표 별표 판소리 영재 별표 별표 로서의 배경은 그가 트로트의 핵심인 별표 별표 한, 한, 과 꺾임 별표 별표를 이론적, 기술적으로 가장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합니다. 그는 참가자들에게 별표 별표 어떻게 하면 트로트의 근본적인 맛을 살릴 수 있는지 별표 별표에 대한 실질적이고 깊이 있는 노하우를 전수할 수 있습니다. 오디션 섭렵이라는 유일무이한 이력. 트롯신이 떴다 2분 우승과 현역가왕 2분 탑세븐이라는 두 번의 대형 서바이벌 경험은 그에게 별표 별표 경연에서 살아남는 법, 무대 기획력, 선곡 전략 별표 별표에 대한 최고의 전문성을 부여합니다. 그는 마지막 무대에 대한 부담감을 어떻게 극복하고 별표 별표 가장 강한 임팩트 별표 별표를 남길 수 있는지에 대해 살아있는 교훈을 줄 것입니다.
Rocket 3.
무명 전설 프로그램에 미치는 영향, 서사의 완성. 강문경님의 합류는 무명 전설 프로그램의 주제의식과 서사 완성도를 극대화합니다. 주제의식의 산증인 별표 별표 무명에서 전설로 별표 별표라는 프로그램의 슬로건은 10년간의 무명 시절을 이겨내고 정상에 오른 강문경님의 인생 드라마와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그는 프로그램의 별표 별표 산증인이자 롤모델 별표 별표로서 시청자와 참가자 모두에게 별표 별표 꿈은 이루어진다, 별표 별표는 강력한 메시지를 시각적으로 전달합니다. 세대 교체의 이정표. 기존 마스터진이 트로트의 역사와 전통을 대표한다면 강문경님은 별표 별표 현시대의 트로트와 미래의 가능성 별표 별표를 상징합니다. 그의 합류는 마스터진의 세대 교체의 역동성을 불어넣고 프로그램이 과거와 미래를 잇는 트로트 르네상스의 장이 되도록 이끌 것입니다. 뽕신 강문경, 무명전설 마스터 합류, 10년 드라마가 낳은 완벽한 멘토. 지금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강문경 씨의 마스터 합류 소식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MBN에서 새로 시작하는 대형 오디션 무명전설의 심사위원으로 공식 합류한 강문경 씨는 단순히 실력 있는 가수를 넘어선 완벽한 멘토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프로그램의 이름처럼 무명에서 전설로 그가 직접 걸어온 드라마틱한 10년의 인생 스토리에 담겨 있습니다. 10년 무명과 오디션 정복의 유일무이한 경험치. 강문경 씨는 2014년 정식 데뷔 후 10년이라는 긴 무명의 시간을 꼬박 견뎌냈습니다.
어릴 적 판소리 영재였던 그는 탄탄한 소리 내공을 트로트 특유의 한과 꺾는 맛에 녹여내는 독보적인 스타일을 구축했습니다. 그의 가수 인생은 무명의 시대와 전설의 시대로 명확히 나뉘는데 10년의 고난 끝에 2020년 트롯신이 떴다 2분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반전 드라마를 썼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최근에는 현역가왕 2분에서도 탑7에 들며 현역들 사이에서 자신의 클래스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참가자에서 심사위원인 마스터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즉, 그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참가자, 우승자, 현역 경쟁자, 심사위원이라는 모든 역할을 경험해본 유일무이한 아티스트인 것입니다. 공감 기반 통찰력, 강문경표 멘토십의 세 가지 자산. 이러한 경험은 강문경 씨를 다른 마스터들과 차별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자산이 됩니다. 그의 멘토십은 크게 세 가지 축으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깊은 공감 능력입니다. 10년의 기약 없는 무명 시절을 직접 겪었기에 그는 참가자들의 불안함과 간절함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합니다. 그의 따뜻한 위로는 참가자들에게 별표 별표 정말 나를 이해하는 사람의 격려 별표 별표로 다가갈 것입니다. 둘째, 실력과 권위입니다. 두 번의 대형 오디션을 정복한 실전 경험은 그의 심사평에 별표 별표 이론이 아닌 실전에서 검증된 권위 별표 별표를 부여합니다. 참가자들은 그의 조언을 멘토의 지시가 아닌 별표 별표 생존을 위한 노하우 별표 별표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셋째, 따뜻한 인간미입니다. 평소 보여주는 그의 유쾌함과 긍정적인 에너지는 치열한 오디션 현장에 인간적인 활력을 불어넣어 참가자들이 희망을 잃지 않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무명 전설의 강력한 명제, 산증인의 힘. 강문경 씨의 마스터 합류는 무명 전설이라는 프로그램의 주제의식, 즉 별표 별표 무명도 전설이 될 수 있다. 별표 별표는 명제에 가장 강력하고 드라마틱한 정당성을 부여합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별표 별표 간절함이 만들어낸 기적 별표 별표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커리어는 판소리라는 튼튼한 뿌리, 10년 무명이라는 단단한 걸음, 그리고 오디션 우승과 탑7이라는 화려한 꽃을 피워 마침내 마스터라는 달콤한 열매를 맺은 그림과 같습니다. 강문경, 마스터가 된 무명 전설, 10년 내공으로 참가자들을 이끌다. 가수 강문경이 MBN 대형 오디션 무명 전설의 마스터로 공식 합류했다는 소식은 트로트계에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10년간의 무명 시절과 두 번의 대형 오디션을 정복하며 전설로 우뚝 선 그의 드라마틱한 커리어가 이제 새로운 인재들을 이끄는 멘토십 시스템의 핵심 동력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강문경의 마스터 합류는 단순한 심사위원 추가가 아닌 별표 별표 무명도 전설이 될 수 있다. 별표 별표는 프로그램 주제에 가장 강력한 정당성을 부여하는 별표 별표 산증인의 귀한 별표 별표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깊습니다. 강문경 마스터가 다른 심사위원들과 차별화되는 지점은 그의 경험이 오디션 프로그램의 모든 역할을 관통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참가자로서 우승과 탑7을 경험했고 이제는 심사위원으로서 그 과정을 지켜보게 되었습니다. 그의 멘토십은 참가자들의 실질적인 별표 별표 생존 전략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정서적 지원 별표 별표이라는 두 축으로 나뉩니다.
Glowing Star 1.
10년 무명이 빚어낸 공감 기반 멘토십. 강문경은 2014년 데뷔 후 10년이라는 긴 무명 시절을 견뎌냈습니다. 이 경험은 그에게 누구보다 깊은 공감 능력을 선사했습니다. 첫째, 마음관리법 전수입니다. 기약 없는 기다림 속에서 겪는 불안감과 자존감 하락은 무명 가수들이 겪는 가장 큰 고통입니다. 강문경은 이 시기를 어떻게 버텨내고 정신력을 강화했는지에 대한 실질적인 노하우를 참가자들에게 전수할 것입니다. 둘째, 생활형 무대의 노하우입니다. 생계를 위한 비정기적인 행사 무대에서 관객을 휘어잡는 법, 열악한 조건 속에서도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법 등 화려한 스튜디오 무대에서는 알 수 없는 진짜 현장의 기술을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Trophy 2.
두 번의 오디션 정복으로 다져진 실력과 권위. 두 번의 대형 오디션, 트로트신이 떴다 2 우승, 현역가왕 톱7, 정복 경험은 그에게 확고한 실력과 권위를 부여했습니다. 첫째, 경연 전략 전수입니다. 치열한 경쟁을 뚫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필요한 곡 선정, 편곡 방향, 상대 도전자 분석, 카메라 앞에서 뿜어내는 에너지 관리 등 실질적인 경쟁 노하우를 아낌없이 알려줄 수 있습니다. 또한 탈락 위기에서 멘탈을 회복하고 다음 무대를 준비하는 심리 코칭 역시 그의 중요한 역할이 될 것입니다. 둘째, 판소리 뿌리를 활용한 발성 훈련입니다. 어릴 때부터 다져온 판소리 실력은 그의 독보적인 창법의 근원입니다. 강문경은 판소리식의 득음, 득금 과정에서 나오는 깊은 울림과 꺾기의 근원을 참가자들에게 지도하여 트로트의 핵심 정서인 별표 별표 한, 한, 별표 별표를 더욱 깊이 있게 표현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그는 참가자들이 별표 별표 가사를 외우는 것을 넘어 노래 속 서사를 재창조 별표 별표 하도록 이끌 것입니다.
Sparkling Heart 3.
따뜻한 인간미와 윤리적 자세. 평소 따뜻한 인간미와 겸손함으로 정평이 나 있는 강문경은 별표 별표 승자와 패자의 자세 별표 별표에 대해서도 중요한 멘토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는 성공 후에도 변치 않는 태도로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하며 후배들에게 경쟁 속에서도 동료들과 협력하고 배려하는 스포츠맨십을 강조할 것입니다. 강문경 마스터의 첫걸음, 무명 전설 무대 뒤 에피소드와 숨겨진 기대감. 강문경이 MBN 대형 오디션 무명 전설의 마스터로 합류했다는 소식은 그의 10년 무명 우승 마스터라는 드라마틱한 서사 덕분에 큰 화제를 낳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직접 겪은 모든 경험이 참가자들에게 가장 현실적인 멘토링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은 프로그램의 성공을 점치게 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의 마스터 합류 결정 뒤에는 어떤 흥미로운 비하인드와 기대감이 숨어 있을까요?
Speaking Head 18.
입이 근질근질했던 마스터 계약 비하인드. 강문경은 마스터 합류 소식을 알리기 전 계약상의 이유로 이를 비밀로 해야 했고, 이로 인해 별표 별표 입이 근질근질했다, 별표 별표는 유쾌한 에피소드를 전했습니다. 진심 어린 기대감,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비밀 유지를 넘어 그가 이 프로그램과 참가자들에게 얼마나 진심으로 큰 기대를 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자신과 같은 길을 걷고 있는 후배들을 직접 만날 생각에 설렘을 감추지 못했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팬덤과의 소통, 평소 유쾌함과 솔직함으로 팬들과 소통해온 강문경이 계약 때문에 말을 아껴야 했던 상황 자체가 팬들에게는 또 하나의 재미있는 서사로 다가옵니다. 그의 이러한 인간적인 면모는 마스터로서의 딱딱한 이미지 대신 옆집 형님 같은 친근함을 더해줍니다.
Glowing Star 19.
마스터 자리에서 발견할 숨겨진 보석을 향한 시선. 강문경 마스터가 무명 전설에서 가장 기대하는 부분은 별표 별표 잠재력이 폭발하지 못한 원석 별표 별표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무명의 잠재력 이해, 그는 자신이 10년이라는 긴 무명 시간을 보냈기에 화려한 조명 없이도 실력을 갈고 닦아온 참가자들이 가진 별표 별표 진짜 내공 별표 별표를 누구보다 잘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의 시선은 단순한 기교나 외모가 아닌 별표 별표 목소리 깊은 곳에 숨어있는 진정성과 서사 별표 별표를 향할 것입니다. 첫 무대의 의미 부여, 오디션의 첫 무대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음을 경험한 그는 참가자들에게 별표 별표 첫 무대에서 가진 모든 것을 보여줄 용기 별표 별표를 강조하며 그들의 잠재력을 끌어내는 데 집중할 것입니다.
Sparkling Heart 20.
강문경의 따뜻한 인간미가 가져올 변화. 강문경표 멘토십의 핵심 중 하나인 별표 별표 따뜻한 인간미 별표 별표는 치열한 오디션 환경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위로와 공감의 멘토. 기존 오디션에서 심사위원은 날카로운 평가의 역할을 주로 맡았습니다. 하지만 강문경은 별표 별표 따뜻한 공감과 위로 별표 별표를 통해 참가자들이 패배와 실수에도 좌절하지 않고 다음 도전을 이어갈 수 있도록 정서적 안전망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이는 참가자들의 심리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동료애의 가치 전수. 그는 오디션을 통해 경쟁 속에서도 동료애를 쌓고 협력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할 것입니다. 이는 무명 전설이 단순한 경쟁을 넘어 트로트계의 별표 별표 건강한 동료 집단 별표 별표를 형성하는 장이 되도록 이끌 것입니다. 강문경 마스터는 자신의 10년 무명 시절을 단순한 고난이 아닌 별표 별표 전설이 되기 위한 가장 완벽한 자산 별표 별표로 전환시켰습니다. 그의 존재는 무명 전설의 참가자들에게 별표 별표 나도 할 수 있다, 별표 별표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